간첩 한 명 파견한다는 게 힘듭니다.
음, 아,
신분 세척으로부터 현실 교육으로부터 정말 많은 돈을 투자해가지고 한 명 한 명을 금싸라기처럼 키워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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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.
근데 이천육 년도에 그게 만땅구가 돼가지고, 예, 어, 그래서 더 열 데가 없다.
음, 만땅이 돼서, 어, 그 남조선 말로는 뭐냐, 풀티오, 풀티오, 만땅.
예, 예, 예. 예, 예.
그러니까 간첩이 꽉 차서 더 이상 파송할 필요가 없다.
예, 그렇습니다.
이야,
근데 그래가지고 파견을 중단했다가 김정은이가 이제 이천십이 년에 그 뭐, 뭐랄까요, 새 통치자로 등장했지요.
음, 그렇지요. 그렇지.
해가지고 칠월에, 칠월에 다시, 어, 우리 그 하니까 조선의 목적은 남조선 해방에 있는데 대외, 해외에 많은 이제 북한 간첩들이 있어요.
아, 칠월. 아, 음, 예, 예,
여기서 돌아가지 말고 다시 남조선으로 집중적으로 침투하라.
음, 침투하라.
어, 그래가지고 그 시기에 또 많은 간첩들이 들어왔습니다.
음, 아,
이렇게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오늘날에 지금 우리 여러분들께서 많은 뉴스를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간첩이 얼마나 많은지 뉴스를 통해서 다 보고 있죠.
음, 음, 네,
장사하느라고 뉴스 안 봐요?
음,
어, 지금 간첩이 많아요.
음,
또 말씀드리지만 제가 국회에 간첩 있나?
음,
목사님 길에서 있다.
예,
간첩 만들긴 쉽다. 방법까지 대줬어요.
예,
보좌관 흡수하면 국회의원 간첩 만드는 건 쉽다.
음, 음,
했는데 이번에도 저 민주당 중진 의원의 보좌관 했던 여성, 이 간첩 아니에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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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,
국방부에서 자료, 북한 자료만 칠백 건을 요구했어요.
음, 이야, 음,
대표적으로 김정은 침수 장비가 참수 장비가 어떤 건지, 그 다음에 그 대북 공작 부대들이 예산이 얼마나 쓰이는지, 또 우리 호마 그 미사일, 호마토크인가?
음, 음, 네, 네, 사일, 네,
그 미사일 그 통신, 교신 자료 뭐 이런 것들 그 몽땅 수집했어요.
음, 음,
몽땅.
음,
어? 이렇게 오늘날의 간첩은 냉전 시기의 간첩과는 유형이 다르게 활보하고 있다고 해요.
음, 음, 아, 음, 그렇구나.
활보하고. 응? 이렇게 지금 오늘 우리 대한민국은 좀 죄송합니다만 한 말씀 제가 더 해도 되겠습니까?
음, 음, 아, 그렇죠.
예. 죄송합니다만 우리 좀 정신 차려야 돼요.
음,
대한민국 국민들.
음,
좀 싫겠지만 제가 한 가지 실례를 두겠어요.
음,
우리 대한민국에서 김일성이 죽으면 북한 망한다고 그랬어요? 안 그랬어요?
그랬다고. 그 다음에 김정일이 올라오니까 김정일이 죽으면 또 북한 망한다 이랬어요.
음.
그거는 정부도 그랬고 정치인도 그랬고 우리 국민들도 그랬고 북한 전문가들도 그랬어요.
음.
김정은이가 올라오니까 저 새끼 저거 배한 거 없어가지고 오 년이면 어?
음.
쿠데타든 어? 재수민혁명이 일어나가지고 북한 또 망한다고 그랬어요.
음.
이게 바로 뭔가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정신 수양이다 그거예요.
음.
응? 왜 이렇게 멍청한 생각만 하고 있습니까?
음.
이런 멍청한 생각이 삼십 년 역사에, 비핵화 삼십 년 역사에 오늘처럼 핵무력으로 북한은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무장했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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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번 종전 기념일 자네는 전승절이라고 하는데 거기에서는 무인정찰기, 응?
음. 예. 음. 하.
무인정찰기, 미국의 정찰기하고 똑같은 어, 정찰기.
똑같아. 군산에, 군, 군산 비행장에 딱 그 일곱 대밖에 없거든. 일곱 대밖에 없는 거와 똑같은 걸 만들어서 이번에 전시했어요, 북한에서.
예, 그렇습니다.
야.
하고 평양 상공에 비행시키잖아요.
네.
응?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고 생각해야 되는가 그거예요.
음. 음.
응? 우리 국민들, 우리 국민들만큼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고 자유를 가지고 사는 국민 세계 몇 개 나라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.
음.
응? 그런데 지금 것처럼 뭘 못하냐?
음.
이렇게 북한에 대해서 안일해이하게 생각하고 우월주의에 빠져서 저 거지 나라가 뭘 우리를 침략한단 말이야.
음.
응? 저, 저 계속 몇십 년 북한이 침략한다 했는데 전혀 침략하는 거 없어. 우리가 강해.
음.
이런 우월된 자존심 때문에 오늘과 같은 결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.
음.
일 인 속에 팔십 년의 적화 공작으로 정치권을 비롯한 민주당, 민노총, 전교조 할 것 없이 사회 전반이 좌파로 꽉 들어찼어요.
음.
응? 꽉 들어찼다고. 목사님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시지만 음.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한단 말이에요?
음.
어? 어떻게 한단 말이에요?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돼서 무력을 못 써요, 우리 국민한테.
음.
응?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 국민이 바라는 정치를 옳게 할 수 있게 하려면 우리가 각성해가지고 단결하고 단결해서 이 애국운동을 잘 벌림으로써 윤석열 대통령에게 힘을 줘야 되는 겁니다.
음.
응?
요즘에요, 이정찬이라는 광복회 회장이 미라 이랬어요. 이승만 기념관 괴물 기념관이라고 그랬다고. 괴물 기념관. 응?
아, 참.
이거 우리가 참을 수 있습니까? 응? 상해 임시정부를 계승해야 된다 이랬어요. 참을 수 있다고 해요. 그러나 오늘까지 내가 오면서도 이제 인터넷을 봤는데요. 정치권에서 왜 마디 말이 없어요?
음,
왜 오늘 우리나라의 정치가 이렇게 망가졌습니까?
음,
첫째로 국민에게서 배우려고 하지 않아요.
음.
국민을 우습게 본다고 해요. 응? 국민을 무시하고 국민에게 배우려고 하지 않고 오만무도하게 국민 위에서 군림하고 있다고 해요. 정치꾼들이 이렇게 될 때에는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우리 국민에게 있습니다. 정치적 수양이 그만큼 낙후하다고 해요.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우리 국민들은 마땅히 국가의 주인이 돼야 됩니다. 주권의 주인이에요. 그거를 우리 서로로 꼭 가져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요 짧은 시간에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이 북한에 의해서 그렇게 편안한 나라가 아니다. 이번에 총선에서 지면요, 그 다음 날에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으로 들어가고요. 우리 대한민국은 연방제라는 틀에서 북한에 흡수돼요.